이방 여인이었지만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게 되니까 저 라합 같은 여리고에 속해 있던 여인도 또 저 나오미를 따라갔던 룻과 같은 여인도 보면 그 다윗 조상의 족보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 신분이 어떻다, 배경이 어떻다, 과거가 어떻다 그거보다는 회개하고 하나님 의지하고 가면 하나님이 쓰십니다. 믿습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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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공부를 많이 했든지 작게 했든지 배경이 있든지 없든지 하나님 의지하고 가면 하나님 쓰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외모를 취하지 아니하시고요. 베드로전서 1장 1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르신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의 아버지는 공의의 아버지다. 그냥 불의한 것을 덮어주는 아버지가 아니야. 하나님은 그런 분이야. 여러분, 보통 세상 사람들은 자기 권력을 가지고 자꾸 만들어 놓은 법을 비틀어버립니다. 원칙을 깨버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안 그랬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그러는데 죄를 진 사람은 누군가가 죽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을 구원시켜야 되는데 그 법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 그걸 만족시키려고 하니까 죄 없는 누군가가 죽어야 된다. 그래서 구약에는 양이 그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죽었지만은 이제 한 번에 많은 사람을 구원하려고 하니까 안 되니까 독생자를 제물 삼았던 거예요. 하나님은 최고의 공의자입니다. 율법을 완성시켰어요. 적당하게 넘어가지 않았어요. 그분이 누구냐? 우리 아버지입니다. 여러분과 저희 아버지입니다. 우리를 희생시키지 않고 자기 가장 가까이에 있는 독생자를 희생시켜서 우리를 아버지로, 자녀로 받아들여 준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를 아세요? 자녀들이 아버지를 알면, 아버지의 깊은 마음을 알면 자녀들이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깊은 것을 알면 그렇게 적당하게 그렇게 살지 않을 겁니다.
아버지, 그 아버지가 공의로 판단하시는 그분이 너희 아버지가 된다. 인간의 죄 문제 해결 위하여 독생자를 보내신 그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여러분 아버지들 여기 다 계시잖아요. 여러분이 자녀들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자녀에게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차라리 저 아픔, 저 고통 나에게 줬으면 그게 아버지 아니세요? 아버지가 돼도 하나님 아버지를 이해 못하게 되면 그 아버지는 정말로 자기를 상실한 거야. 아버지. 여기 보면은 빌립보서에도 그런 말이 있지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 오늘 여기에 보면은 너가 나그네로 있을 때에 두려움으로 섬기라 그런 말 있잖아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 그 말은 두렵고 구원받았으니까 두렵고 떨림으로, 이 말은 두려움은 공포가 아닙니다. 죄를 질까 봐 조심조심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닮아가라. 닮아가라. 항상 복종하여. 제일 하기 싫은 게 복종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는 복종입니다. 내가 이해돼서 따르는 게 아니고 이해 못 안 돼도 하나님의 말씀은 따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그만큼 소중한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기가 만든 법을 이렇게 무시하지 않고 그 법을 만족시키기 위하여 독생자를 십자가에 제물로 달았습니다. 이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오늘 또 성경에 그러잖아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럼 너희가 거룩하게 되는 것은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로 됐다. 피는 생명이잖아요. 예수님의 생명으로 됐다. 레위기서에 보면 만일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는 화목제물이 양이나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 없는 것으로 드리며 그래요. 그 예수님은 흠 없는 것, 흠 없는 것으로 드려라고 구약에 하는데 예수님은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러죠. 완전한 제물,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됐다. 보혈입니다. 보혈. 우리가 찬송을 하잖아요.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참, 골고다의 보혈. 많은 사람들에게 저주받으면서 저주받은 자의 모형으로 피 흘리고 가신 그 예수님을 우리는 생각하자. 그리고 이 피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이스라엘 장자를 보호하는 그런 어린 양의 피입니다. 예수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했고 예수로 인하여 상대를 굴복시켰어요. 이 예수님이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는 거 꼭 기억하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